내 바이크에 인산철 배터리 하나만 바꿨을 뿐인데 존나 잘 나간다.
여러분, 혼다에서 저한테 단 한 번이라도 광고가 들어온 적이 없습니다. 결론은 뭐냐면 저는 이 돈이면은 오백육십구만 원짜리 짭드방 사겠습니다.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안녕하세요, 연예인 김대장입니다. 드디어 나왔어요. 드디어 올게 왔습니다. 올해 칠월 이십이일이니까 그렇게 늦진 않았는데요. 그렇게 늦진 않았는데 에이디비 삼오공이 들어왔습니다. 진짜 뭐 말이 정말 많았죠. 과연 얼마에 들어올까? 이거에서부터 디자인에서부터 포르자 엔진이다 뭐 이렇게 정말 많이 많았는데 결국엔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이 관심이 정말 뜨거웠다는 걸 느끼는 게 제가 뭐냐면 에이디비 삼오공 영상을 제가 좀 부족한 실력이지만 만들었는데 불구하고 십육만 명이 봐주셨어요. 예, 제 영상 그 역대 조회수 중에 그만큼 레저용으로 타시는 분들, 아니면 이제 생계를 위해서 배달 대행을 하시는 분들, 출퇴근을 하시는 분들 이 그만큼 주목을 하고 있는 어드벤처 스쿠터겠죠. New urban adventure 스쿠터겠죠. 그래서 과연 얼마에 나왔을지 여러분들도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디비 삼오공, 아, 여기 또 이제 삼백 씨씨 초과 라인에 이렇게 딱 자리가 하고 있는데, 참고로 지금 피, 포르자 삼오공이 작년에 비해서 가격이 내려갔습니다. 여러분들 칠백육만 원입니다. 칠백육만 원이고, 예, 그 전에 칠백이십만 원이었는데 이십, 십사만 원이 이제 할인된 가격에 칠백육만 원에 나왔어요. 예, 참고로 어드방을 보여드리기 전에, 예, 똑같죠. 같은 엔진이에요. 배기량 삼백삼십 씨씨, 연비 삼십팔 킬로미터, 포르자입니다. 어드방 과연 얼마일까요, 여러분들? 바로 가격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어드방 가격이 팔백사십일만 원, 팔백사십일만 원에 브이에이티 포함 가격으로 나왔습니다. 예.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예. 쿼터급 라인 중에서 굉장히 프리미엄 가격이죠. 뭐 제가 항상 하던 얘기가 있는데 말 그대로 이제, 어? 코리안 그 김치 프리미엄 가격입니다. 여러분들 팔백사십일만 원에 이렇게 당당하게 우리 앞에 출시가 됐습니다. 네, 최고 출력 배기량도 동일하고 최고 출력도 동일하고 연비도 동일해요. 삼십팔. 네, 단기통 엔진이죠. 그래서 팔백사십일만 원. 예, 여러분들 엄청 저도 지금 제 주위에서 술렁술렁 술렁술렁 저 제가 이 가격을 듣고는 좀 놀랬습니다. 예, 그냥 놀래고, 아, 글쎄요, 이거를 다 떠나서 뭐 스펙적인 부분 뭐 이런 거 다 떠나서 오늘은 그냥 제 생각을 좀 소신 있게 짧게 얘기를 해보자면, 배달 시장에서 씨엑스 엠맥스를 가장 많이 타시잖아요. 근데 이제 어느샌가부터 포르자랑 xmax를 타시기 시작하더니 이제 결국에는 이제 티맥스로도 배달하시는 분들이 어, 주위에 심심치 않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쿼터급으로 이제 배달한다, 배달하는 시대가 왔어요. 왔는데 과연 이 팔백사십일만 원이라는 가격을 주고 튜닝까지 하면 거의 뭐 구백만 원 중반 후반 뭐 천만 원까지도 가겠죠. 뭐 top box 달고 뭐, 예? 윈드스크린 바꾸고 머플러 하고 뭐 이렇게 하면 뭐 구백만 원 중간까지, 천만 원까지는 안 가더라도 구백만 원 뭐 중후반까지는 뭐 우습게 갈 텐데, 이 가격을 주고 사겠냐 이거죠. 예, 이 가격을 주고 사겠냐. 지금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아, 이거는 좀 혼다가 선을 넘었다 이렇게 좀 생각하실 텐데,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네, 오히려 지금 그 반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리점에는 예약을 하겠다는 사람이 있고 심지어 예약금을 거신 분들도 많아요. 일 차 물량이 얼마나 들어왔을지는 모르겠지만 일 차 물량 제가 봤을 때 완판됩니다. 네, 제가 봤을 때는 일 차 물량은 이미 여러분들이 아, 사 말어, 아, 팔백사십일만 원인데 사 말어 라고 생각하자마자 이미 지금 각 대리점에는 지금 예약 전화가 엄청 들어올 거고, 혼다에다가 이미 전화를 해봤자 아, 죄송한데 그거는 저희도 지금 물량이 많이 없어서 좀 기다리셔야 될 것 같다 라는 얘기만 들릴 거고, 동네에는 분명히 동네 이제 바이크 센터에서는 뭐 잘해봐야 뭐 한두 대? 뭐 그 정도 뭐 들어올 것 같고, 제 생각에는 사고 싶어도 못 삽니다. 지금 현재 상황 보세요. 지금 슈퍼커브도 거의 삼백만 원을 육박하고 있고, 돈을 더 줘서라도 구매를 하려는 사람이 굉장히 넘쳐나고 있죠. 슈퍼커브뿐만 아니라 포르자도, 포르, 포르자 이십이 년식도 나오자마자 그냥 지금 날개 돋치게 팔리고 있고, 중고가도 오히려 신차가랑 별 차이가 없어요. 이게 현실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어드방도 똑같은 수순을 안 밟겠냐 이거죠. 제가 봤을 때는 똑같이 갈 것 같고, 결국에는 있는 사람들이 가져가는 겁니다. 일단은 뭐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될 게, 포르자랑 같은 엔진인 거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죠. 예, 같은 엔진인데 크게 달라진 부분만 볼게요. 왜 팔백사십일만 원으로 이렇게 가격이 올랐는지 크게 달라진 부분만 어, 요 홈페이지 내용을 좀 참조를 해서 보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서스펜션이 이제 변경됐죠. 예, 프론트 백이십오 밀리미터, 리어 백삼십 밀리미터, 이제 long travel 서스펜션을 장착을 했어요. 도립식이 들어갔고, 리어에는 이제 가압식 reserve tank, 그래서 부착의 댐퍼와 dual, dual rate 스프링을 채용하여 안정적인 감쇄력을 제공합니다. 이제 요게 이제 순정으로 나온다라는 거. 이제 거친 노면이나 비포장 도로에서 그런 이제 순발력을 발휘한다는데, 일단은 이제 타이어 자체도 일반 all-road 타이어가 아니잖아요. 예, 일반 이제 all-road 타이어가 아니고 세미 오프로드 타이어인데 이렇게 좀 나와 있는데, 이 어드방 삼오공을 사서 임도나 이제 뭐 비단길 임도나 비포장 도로를 달리시는 분들이 많을까요? 예, 저는 많지 않다라고 보는데요. 많지 않다라고 보고 거의 공도에서 많이 달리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 드는데, 결론적으로는 포르자랑은 이제 비교가 안 되죠. 예, 포르자랑은 비교가 안 되고, 그만큼 그 단가가 요 이제 서스펜션에 써, 쓰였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이제 살 수 있는 어 팔백사십일만 원이라는 가격이 납득될 만한 가격인가에 대해서는 저는 뭐, 어, 중립을 좀 지키겠습니다. 가장 크게 달라진 부분이 이제 아무래도 서스펜션의 변화이기 때문에 도심에서 가뜩이나 우리나라 이제 방지턱 많잖아요. 방지턱 같은 데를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 그만큼 서스펜션, 서, long travel 서스펜션이 제 역할을 해준다라는 거죠. 이, 이 타이어를 끼고 오프로드를 달리는 사람은 없습니다. 여기도 지금 명시가 돼 있지만 오프로드 스타일의 휠과 블록 타이어예요. 수납 공간도 포르자랑 동일하네요. 예, 수납 공간도 포르자랑 동일한데 어, 좀 왠지 작아 보이는 느낌은 저만 이게 드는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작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사십팔 리터면 왼쪽에는 이제 C타입 유에스비 포트가 자리 잡고 있고 <clears throat> 이너 박스 크기는 이제 이 점 오 리터 물병 하나 정도 딱 들어갈 크기네요. 그리고 혼다 Selectable Torque Control 에이치에스티씨 적용돼 있죠. 그리고 긴급 전신호 이에스에스, 스마트 키, 사 단계 조절 윈드스크린, 요거 수동입니다. 포르자는 자동이고 얘는 이제 수동으로 여기 옆에 이제 조절, 조절식을 이제 당겨가지고 올리는 건데 수동입니다. 그리고 엘시디 미터 이렇게 돼 있는데, 아, 계기판은 상당히 이쁘죠. 계기판 지금 뭐 엘시디로 돼 있고 시인성 굉장히 좋습니다. Select 스위치, 얘를 이제 끄고 킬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깜빡이가 이쪽에 있네요. 그러니까 비상등이랑 깜빡이랑 이렇게 한 군데에 모-, 몰아놓은 거는 굉장히 어, 좋은 것 같아요. Knuckle guard와 taper handlebar, 이게 사실상 오프로드 주행 시에 이제 tapered 핸들이 충격을 상당히 이제 감쇄시켜, 감쇄시켜 주거든요. 이 단단한 이제 tapered 핸들이 일반 이제 스쿠터에서는 이제 보기 힘든 그런 이제 핸들바인데, 오프로드의 특징이라고 하면 또 이제 knuckle guard가 달려 있죠. 그리고 머플러, 마지막으로 이제 머플러, 머플러도 굉장히 괜찮죠. 머플러는 설명이 없어요. 머플러 끝. 예, 이거 왜 넣었지? 예, 이건 진짜 왜, 왜 넣었는지 모르겠네요. 아니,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이해가 가겠는데 그냥 머플러입니다. 예, 여러분들 머플러입니다. 과거에 이제 피씨엑스 발판을 그대로 쓴, 쓴 듯한 이렇게 이제 좌우로 이제 슬라이딩 발판을 좀 썼는데, 아, 저는 이 발판 디자인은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발판 디자인 말고는 이 디자인에 대해서 제가 할 얘기는 없을 것 같고, 뭐 다양한 색상이 지금 나오긴 했는데 일반인이 이거를 어떻게 사냐 이거예요. 일반인이 이제 혼다에서, 혼다에다 전화를 해서 어떻게 사냐 이거죠. 절대 못 삽니다, 여러분들. 어, 최대한 빠른 시일 내로 이제 도로에서 어드방 삼오공이 어, 포르자와 이렇게, 어, 교류를 하면서 나란히 달릴 수 있는 날이
이거 방탄 유리막 코팅이야. 자네의 소중한 바이크엔 아무거나 뿌릴 수 없으니까 글라스킨 퀵세라미가 뭐.
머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